네, 은행마다 환전 창구가 있는데 이 환전 수수료가 서로 달라서 환전 비용에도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.
네, 와이티엔이 시중은행 여섯 곳을 조사해봤는데요. 이 기업은행에서 환전을 하는 것이 대체, 대체로 유리했고요. 어, 하나은행은 다른 은행, 은행보다 환전 수수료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보도에 신호 기자입니다.
시중은행 창구에서 중국 돈 만 위안을 환전했습니다. 일 위안에 백칠십구 원을 기준 환율로 잡았을 때 기업은행은 백팔십육만 원, 외환은행은 백구십일만 원, 하나은행에서는 백구십삼만 원이 들었습니다. 최대 칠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. 이렇게 환전 비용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각 은행마다 기준 환율에 붙이는 수수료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우리 돈을 중국 돈으로 바꾸려면 기준 환율에 수수료를 붙인 가격을 줘야 하는데 기업은행과 국민은행은 사 퍼센트로 수수료가 제일 낮았고 다른 은행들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의 수수료를 붙였습니다. 기업은행은 유로와 영국 파운드, 싱가포르 달러, 홍콩 달러에 대해서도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수수료율을 적용했습니다.
고객들이 그 환율에 큰 부담이 안 된다면 굉장히 큰 그 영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아, 그런 것에 이제 부응해서 어, 저희 기업은행이 좀 환율을 경쟁력 있게 그렇게 고시를 하고 있습니다.
미국 달러와 일본 엔의 경우 대부분의 은행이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같은 수수료율을 적용했는데 하나은행은 일 점 구구 퍼센트였습니다. 국민은행은 일본 엔에 대해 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낮은 이윤을 붙였습니다. 우리은행은 유로와 영국 파운드에 대한 수수료율이 이 퍼센트로 제일 높았습니다. 외환은행은 싱가포르 달러에 대해 이 점 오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수료율을 매겼습니다.
네, 은행별로 그 자금에 대한 그 사용처나 그다음에 자금 수급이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러한 은행별로 이렇게 고시되는 수수료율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런 상황에 민감하게 그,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.
각 은행의 공항 영업점은 기준 환율 자체가 일 퍼센트 정도 높아 환전 비용이 시내 지점보다 많이 듭니다. 은행마다 주거래 고객이나 인터넷 환전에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도 수수료율을 깎아주고 있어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 수수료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난 하나은행은 조만간 다른 은행 수준으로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. 와이티엔 신호입니다.